여러분, 지금 만 5세 입학 가지고 너무 시끄럽습니다. 만 5세 가지고 입학 가지고 너무 시끄러운데 뉴스 하나 볼까요? 만 5세 취학 철회 범국민연대 출범, 교육시민단체 저항 본격화, 이렇게 돼서 이제 쫙 해서 여기서 이렇게 만 5세 취업 초등 취학 반대 집회, 만 5세 즉각 철회하라, 아이들의 행복할 권리를 보장하라. 저는 여기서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애들이 학교 가가지고 공부를 빡세게 안 시키고 애들한테 즐겁게 사는 거, 친구들을 사귀는 법, 이런 거 가르치면 안 되나? 일단 이런 얘기를 하고 싶고, 일단은 저는 이거를 이렇게 발표한 거에 대해서 옹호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행 초중등 교육법 13조 1항에는 입학 연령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6세가 된 날이 속하는 해에 다음해 3월 1일에 그 자녀 또는 아동을 초등학교에 입학시켜야 한다라고 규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2항에는 5세가 된 날이 속하는 해 다음해 또는 7세가 된 날이 속하는 해 다음해에 그 자녀 또는 아동을 초등학교에 입학시킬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현재 있잖아요. 현재 부모가 원하면 자녀를, 그러니까 6세를 기준, 그러니까 만 6세입니다. 그러니까 만 6세예요, 여러분. 만 6세를 기준으로 돼 있는 거니까 현재도 만 5세부터 만 7세 사이에 골라서 입학시킬 수가 있습니다. 현재요. 근데 그거를 의무로, 5세에 입학시키는 걸 의무로 한다? 저는 이런 건 저항이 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있잖아요. 정부가 그거를 강제 조항으로, 그러니까 너무 늦게 입학시키지 못하게 뒤쪽은 강제를 하고 앞쪽은 권유를 하면 됩니다. 앞쪽은 권유를 하면 돼요. 저는 그러니까 네덜란드 같은 경우도 이렇더라고요. 네덜란드는 이제 유치원까지 거의 앞에 초등교육 앞에 1, 2년이 유치원 교육이 돼 있으니까 의무교육이 우리랑 똑같진 않지만 4세부터 입학이 가능하고 5세는 입학시켜야, 그러니까 유치원을 우리식으로 하면 유치원을 4살 때부터 입학이 가능하고 5살에는 입학을 시켜야 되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실제로 네덜란드도 어쩌나 거의 다 4세에 입학을 시킨다는 겁니다. 할 수 있게 선택을 하시오라고 준 다음에 그 다음에 5세 입학을 하도록 유도하고 홍보를 하고 그렇게 해야지, 이렇게 강제로 5세에 취학시키라고 하면, 그러면 여러분 이것도 쏠림 현상이 벌어지나요? 올해는 5세에 취학한 애들이 뭐 10%, 내년에는 15%, 20%, 30% 이렇게 조금씩 늘어가고 사회 분위기가 5세로 가는 게 50%, 6세로 가는 게 50% 뭐 이렇게 반반 정도 돼서 그냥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이렇게 부모들이 자기 자식들을 관찰하면서 판단을 할 수 있게 해주면 별 트러블이 없는데, 근데 이거를 그냥 5세로 의무로 해버린다라고 이렇게 갈겨버리면 그러면 엄청난 저항에 부딪힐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공론화 과정도 없었고, 공론화 과정도 없었고, 사전에 이런 말이 나올 거라는 어떤 언질도 없었고, 시민사회에서 뭐 전문가들, 당, 어디, 뭐 여론, 어딜 봐서도 얘기가 없었던 거를 단박에 그냥 대통령실에서 띡 하고 얘기가 나오고 행정부에서 띡 하게 나오면, 그러면 독박 쓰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독박 쓰는 걸 몇 번 더 당해 보셔야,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느끼실 것 같은데, 이거는 내용 자체보다도, 전 내용 자체보다도 이거를 하는 형식 자체가 너무 정치적이지 않다. 이해관계가 정말 복잡한, 그래서 지금 여기서 지금 이해관계로 나와 있는 공동육아, 공동체 교육 뭐 이렇게 쭉 나오는 이 공공운수노조, 뭐 보육지회 이렇게 되니까 이것도 또 NL들이 주도를 하는 건데, NL들이 주도를 해도 또 이거에 대해서 이해관계에서 자기가 이해관계에 침해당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또 NL이고 나발이고 저기에 동조를 합니다. 참교육을 위한 전국 학부모회 이런 데서 지금 평등교육 실천을 위한 전국 학부모회의가 이렇게 주도를 해도 또 유치원 연합회나 기타 등등 이런 데들도 NL들이 선도하는 거에 따라가게 돼요. 이러면 고립되는 겁니다. 저는 대통령한테 정말 안타까워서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이렇게 하세요? 왜? 왜 대통령실이 시민사회도 있고 당도 있고 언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이렇게 공론화시키면서 이렇게 우르르 몰고 가면서 그 뒤 이렇게 진두지휘를 하면서 뒤에서 이렇게 가면 되지, 왜 대통령실이 전면에 나서서 뜬금없는 얘기를 해서 이렇게 몰매를 맞습니까? 지금 지지율이 남아나요? 썩어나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대통령님. 이런 식으로 정치하시면 진짜 진짜 빨리 학습 효과가 있으셔서 이걸 극복했으면 좋겠고, 이런 식의 뜬금없는 공론화 과정이 없는, 그리고 강제하는 이런 식의 정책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